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구에서 무려 240억 km 떨어진 곳에 있는 우주 탐사선 보이저 1호와의 교신이 끊겼습니다. 하지만 NASA는 기적적으로 이 교신을 다시 재개하는 데 성공했죠. 과연 그 비결은 무엇이었을까요? 지금부터 우주를 향한 인류의 대단한 도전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1977년 발사된 보이저 1호는 토성과 목성의 관측 임무를 성공적으로 마친 후에도 쉬지 않고 우주를 탐험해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2012년 인류가 만든 비행체로는 처음으로 태양계를 벗어나 성간우주에 진입했습니다. 현재 보이저 1호는 지구에서 240억 km 떨어진 곳에서 여전히 우주 데이터를 보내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와의 통신이 최근 끊겼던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지난 10월 16일 NASA는 보이저 1호에 명령을 보냈습니다. 내부 히터 중 하나를 켜라는 간단한 명령이었죠. 하지만 10월 18일 NASA는 보이저 1호로부터 아무런 신호도 감지하지 못했습니다. 보이저 1호는 비상모드에 돌입한 것으로 보였고 전력을 절약하기 위해 기존의 X밴드 송신기를 끄고 S밴드 송신기로 전환한 것으로 추측되었습니다. 보이저 1호에는 X밴드와 S밴드라는 두 종류의 송신기가 있습니다. X밴드 송신기는 고주파수로 정밀한 데이터를 전송할 수 있는 반면 S밴드 송신기는 상대적으로 전력을 덜 사용하지만 신호가 약한 편입니다. 이 때문에 1981년 이후로 S밴드 송신기는 한 번도 사용되지 않았습니다. 43년 동안 잠들어 있던 장비였던 것이죠. 하지만 NASA는 보이저 1호에 있는 두 종류의 송신기에 주목했습니다. 40여 년간 사용하지 않았던 S밴드 송신기를 다시 작동시켜 교신을 시도한 것입니다. 그리고 기적적으로 10월 22일에 보이저 1호의 S밴드 송신기가 작동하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이로써 NASA는 다시 보이저 1호와의 교신을 재개하게 된 것이죠. 교신을 재개한 NASA는 S밴드 송신기를 통해 보이저 1호의 현재 상태를 분석하고 곧 X밴드 송신기를 다시 작동시켜 정상 상태로 복귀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은 단순한 교신의 재개가 아니라 240억 km 떨어진 곳에서 인류의 기술이 얼마나 견고하게 작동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또한 보이저 1호의 쌍둥이 탐사선인 보이저 2호도 여전히 활동 중입니다. 보이저 2호는 보이저 1호보다 보름 먼저 발사되어 천왕성과 해왕성 등 태양계 외곽 행성을 관측한 뒤 2018년에 태양계를 벗어나 성간우주로 진입했습니다. 두 탐사선은 서로 다른 경로를 따라 우주를 탐험하면서도 여전히 우리에게 소중한 데이터를 보내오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보이저 1호가 그저 오래된 탐사선이 아니라 여전히 중요한 임무를 수행하고 있다는 점을 다시금 일깨워줍니다. 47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우주의 여러 신비를 밝혀온 보이저 1호는 인류의 기술적 성취와 끈기를 상징하는 존재로 남아있습니다. 보이저 1호와의 교신 재개는 단순한 기술적 성공이 아닙니다. 이는 인류가 우주를 향해 던진 질문에 대한 끊임없는 도전의 증거입니다. 앞으로도 보이저 1호가 전해줄 신비로운 소식을 기대하며 우주의 끝없는 여정을 함께 응원합시다. 오늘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우주의 이야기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